가져갑니다.
아, 과감한 기술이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과감하게 해줘야죠.
저런 것이 필요하거든요.
네, 그렇죠.
예, 저런 것이 필요합니다.
물론 장사 타이틀을 가진 선수들이 가진 아우라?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또 신인 선수들이 그거에 기죽을 필요는 없으니까요.
그렇죠.
네, 누구나 장사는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
하지만 경험이 많은 유영도 선수 같은 경우는 또 같은 기술 또 안 당하죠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
<laughs>
네, 노련한 유영도 장사기 때문에 한번 두 번째 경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샅바 잡는 과정이요.
네.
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더 많이 잡으려는 상황이지만요.
네.
저희 경기 규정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마음은 굴뚝같지만은 <laughs> 네, 그렇죠.
쉽사리 되진 않네요. 네. <laughs>
딱 그 마지노선까지만 딱 잡고 일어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자, 한 번 더 보여줄지요.
이정민 선수가 또 유영도 장사를 상대로 멋진 모습 보여줄지 휘슬을 올렸습니다.
이정민. 자, 들배지기 했습니다.
네, 이번엔 유영도 장사가 먼저 들어 올렸습니다.
좌우 모션 돌아야 됩니다. 이정민 왼발이 땅에 다 있는데요. 벌써 중심을 다 잡아버렸어요.
네.
어!
네, 유영도 장사 마무리를 졌습니다.
<laughs> 네, 역시 노련합니다.
네, 노련한 모습 보여주면서 두 번째 판은 유영도 장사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
자, 느린 그림 보시면 이정민 선수가 밭다리 하려는 모션이 있었죠.
네.
그걸 바로 캐치를 해가지고 바로 잡치기 기술을 구사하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